아유, 가봅시다.
이번에는 쌍빨기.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자, 루인부터 한번 봐주고. 아, 이 루인이 안전한지. 제 루인은 안전하네요. 모르나? 뭐 대주네요 그냥. 한번 갑시다. 라이언 스트라이크? 아이고, 실패했네. 아, 눈치를 못 챘네요. 확실히 이길 거면은 요 세 개 지켜야 돼 그냥. 근데 그러면 게임이 재미없으니까 재밌게 해봅시다 게임. 그럼 무조건 이기잖아. 근데 그럴 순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잖아. 바로 또 지키러 갑시다. 다시 저 친구. 게임은 터졌는데 이러면 이거 게임 터졌죠 이거. 아, 저 친구 그냥 빨려주네. 응. 이거는 뭐 끝났습니다 게임. 저거 구해봤자야. 구하는 시간 동안 결국 시간 낭비했잖아. 얘는 끝까지 구하러 오네. 음, 신기하다 야. 그래, 그것도 없다. 자, 좀 빨아주고. 어, 구하러 왔네. 게임 터졌죠? 게임이 그냥 터진 게 아니고 초전 박살이 났죠 그냥 이거. 게임이 그냥 터진 수준이 아닙니다. 이야, 이야, 좋은 거 쓴데. 그럼 뭐하는데? 나 얘 잡으러 가면 되지 그럼. 난 김리 정리하면 되지.
나 지금 정리하면 되지, 나는. 그지? 어. 겁나게 정리하면 되지. 그럼 세 명이 놀았잖아, 지금까지. 지금까지 얘 살리겠다고 세 명 놀았잖아요. 게임 끝난 거지, 그럼. 얘 구하겠다 결국 세 명이 논 거잖아, 이러면. 얘 구하겠다 결국 세 명이 논 거잖아. 뭐 죽여달라고? 알았다. 가자. 칼찌가 이래서 엄청 좋아. 칼찌가 이래서 엄청 좋아. 칼찌가 있으면요, 굉장히 빨리 그게 됩니다. 이야, 좋대, 스프린트. 음. 게임 끝났네. 그지? 이야, 스트라이크 같은 좋은 거 쓴대. 그런 거 쓰지 마라, 좋은 거. 너무 힘들잖아, 살인마가. 살인마가 힘들어하잖아, 그런 거 쓰면. 왜 그걸 좋은 걸 써? 살인마 힘들게. 살인마가 힘들어하잖아, 그런 거 쓰면은. 응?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많이 돌았다고 근데? 음. 뭐, 뭐 어때? 상황은 매우 좋죠? 자, 이야, 그걸 터트리나? 뭐 그거 있다고 홍보를 하네? 조졌네? 응? 니 여기 주변에 있잖아, 그러면. 들켰잖아, 내한테. 응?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은 구하러 가는 거예요, 지금. 음. 저게 최선이야, 그냥 할 수 있는.
회복하고 있는 건데. 게임 끝났네 친구야. 응? 그치? 게임이 끝나버렸어. 어디 기억하노? 없나? 여기 두 개, 둘 중에 한 개 있잖아. 발전기 말로 돌려야 되는데. 아, 이거 끝났네. 아, 저거 돌려가지고 개구 나오게 해가지고 개구각 잡겠다 이건데 실패했네. 루인 때문에. 에? 아? 아, 그거 이거 가끔 채팅 치고 그러면은 가끔 이럽니다. 예, 좀 끊기는 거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제가 이 원컴 방송이라서 그래요. 원컴 방송이라서. 방송이 지금 원컴으로 하니까 좀 렉이 걸립니다. 게임 터져붙네. 어? 가자. 이거 뭐 돌렸으면 뭐 개구멍 이어 나왔을 수도 있는데 뭐 운도 없네. 끝나뿐네. 첫 친구가 굉장히 쉽게 대줬죠. 어찌 보면 쉽게 말하면 첫 친구가 굉장히 쉽게 대줬죠 그냥. 그래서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야, 이봐라 이거. 야, 이 나쁜 놈의 새끼들 이거. 브랜뉴를. 이 보세요 이거, 이 나쁜 놈 새끼 이거. 어? 뭐하는 짓이야 이게. 어? 브랜뉴 때문에 도중에 멈출 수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친구가 계속 빨린 게 브랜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브랜뉴를 이제 작동, 작동을 시켜놨으니까 아까워가지고 못한 거지. 못 뺀 거지.